자, 오, 이렇게 생겼구나.
40, 버프 받고, 300.
오, 이렇게 가봅시다. 할파스 용레이드라. 저희도 처음 잡으러 가는. 자, 보자. 이거 할파스 용이 뭔지 간략하게 보고 갑시다. 자, 할파스 레이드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최강의 드래곤 할파스 용이라고 일단 이렇게 생겼고, 4대 용을 넘어서는 할파스. 이거는 그냥 갈 수 있는 건 아니고, 자, 일단 16명이 가는 것이고, 두 파티가 사냥을 통해 할파스 키를 얻는데, 이게 이제 발록이라고, 발록을 잡으면 드랍을 하는데 잘 안 나와. 그러니까 발록이라는 보스를 잡아야만 할파스를 또 갈 수 있다는 거지. 그게 약간 좀 특이한 상황이고, 할파스 잡기 전에 분신이 나와요. 이렇게 생긴 분신이 나오는데, 요거를 잡으면 할파스가 이렇게 뜬다는 거지. 이런 마법도 쓰고, 그리고 할파스가 주는 아이템은 드슬 각반, 지휘관, 경갑, 흑룡의 마안 뭐 이런 것까지 다 준다고 합니다. 저희가 지금 이거를 잡으러 가본 적도 없어. 처음 잡으러 가는 거기 때문에 일단 도전하는데 의미를 두며 갑니다. 도전! 자, 잠시 후에 일반 레이드 갔다가 그 다음에 할파스 용 레이드까지 갑시다. 자, 할파스 용 레이드 저희 혈 처음 가봅니다. 신규 보스 할파스 용 레이드. 아무래도 처음 가는 거기 때문에 잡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파이팅 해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다들 재미로 보시면 돼요.
얼른 까봐.
재미로 보시면 되고, 지금 우리 혈 엔톡이 방송에 나가고 있으니까 우리 혈원분들이에요. 혈원분들.
일단 물약은, 채팅에서 물약은 다 쓰고,
나 혼자 카운터 자동에 꽂아놨어. <laughs> 자, 오, 이렇게 생겼구나.
공익걸 저장하고, 40, 버프 받고, 300.
오, 이렇게 가봅시다.
12시
자, 아, 버프 바꿔. 버프 어디?
이거 한 2,000개씩 하세요.
요거
드래곤 애니님.
네, 넉넉하게 사세요.
자캔 법사.
용기철기,
뭐야, 버프 받은 거야?
이렇게.
요리, 전부 다.
아, 버프.
전부 해야 돼.
좋아. 정강.
카메 지금이라도 모자라신 분 얘기하세요. 다 맞춰서 가져가세요.
어우, 칼질 된다.
정강.
반방향 이거 받아.
강카 끄고,
메티스.
버프.
강카 끄고,
들어가자.
자, 아이,
없으신 분 없,
기한 다 빼시고요.
아, 우리 1파티 완료.
재밌겠는데?
기한 빼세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두근두근한데.
보고,
지금 물약은 이제 용눈 물약만 쓰세요.
어.
그거 어떻게 들어가?
자, 할파스의 은신처로.
내 풀박스 해봐.
네.
아, 되네.
아, 왜 안 들어가죠?
제가 11시에 갈게요.
뭐야?
미크레 레이지 있으면 그냥 멀리서 때리세요.
3시 자리 비우고.
12시.
어? 물약 안 사왔다.
참기사님 빠지세요. 참기사님 뒤로.
괜찮아요.
강카 자꾸 자리 자꾸 잡혔던 것 같은데?
600개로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해요. 우리 튕기거나 하면 이거 올배를
검은색 확인하세요.
물약 600개.
잡자.
건강 빠세요.
아, 네, 처음이라 가지고 미안합니다.
알았어.
어? 자, 일단 분신이 떴네요.
우와.
자, 분신.
부활 좀 해주세요.
이거 똥인데요, 캐릭 나오셔야 돼요. 거기 형 밟힌다.
자, 부활부터. 부활.
1번 물약 빨아, 1번 물약 빨아. 아리오 물약 빨아.
4번 클릭해서요.
아, 여기 다리가 애매하다.
4번 부활 좀.
다리가 잘못 잡았어, 처음부터.
그러니까.
부활부터.
2번 금방 잡히니까.
어쩔 수 없네. 부활해줄게요.
일단 용클릭 잡아보자.
찍었어.
제가 님 목표 있어요?
안 된다. 밟혔나 본데?
됐어, 됐어.
오케이.
바로 다시.
대신 공부활 찍어주고.
부활.
찍었어.
님
부활을 잘해야 돼. 물약 먹고 부활.
아리오 찍었어요.
자동으로 카운트 해놓으니까 좋네. 자동 카운트 좋은데?
반항 부활.
리스타트창 오른쪽으로 치워놓으세요, 형님들.
빨리 안 지키면은
잠복 떴어.
땡겨, 땡겨, 저거.
법사가 좀 찍어줘.
콩콩아 땡겨.
하수인.
그 카메 일어나면 카메부터 돌려.
아직 용이 아니에요.
일어나.
용 전에 뜨는 <laughs>
4번 부활 됐다.
죽고 일어나면 부활부터. 아, 예.
부활이 좀 느려.
카메부터.
용 전에 뜨는 보스.
저 부활부터.
법사 내가 찍을게.
눌렀어.
반항,
자, 이거 죽을 때 안 됐나? 죽을 때가 된 것 같은데.
어.
한줄대 없어도 되려나?
어허.
아하.
어차피
자, 부활부터.
근데 창기사가 원거리가 되니까.
잡았어.
뛰어 떴어.
퓨어 엘릭서 나왔네. <laughs>
뭐야. 이거 제자리 움직이면 안 되잖아.
아까 다리 약간 끼었다면서요.
나 부활 좀.
네, 저 오른쪽에 유리마법 주면서 먹어요.
나 왜 부활 안 해줘?
야, 이거 뭐야, 이거.
우와.
그냥 박스 치자.
떴어.
뭐야?
다시 할게요. 밟혔어요, 저.
1번 찍어야 돼. 아리오 찍었어.
우와!
일어나.
오호! 오래 걸리는 거 봐.
저 움직이지 마요. 풀박스 했으니까.
네. 부활만 빠르게 카메 감으시고.
와,
11시에 빈 거 같은데.
렉 걸리는 거 봐.
2단계 찍고 들어가면 돼요.
잡으면 대박이야, 우리. 집중해요.
자, 할파스 용이 떴네요.
자, 잡으면 대박이다.
화력은 나올 것 같아요.
자, 할파스 용이 떴다.
느낌이 거의 이제 지금 사라졌는데.
버튼 다시 주세요.
화력은 나올 것 같아요.
카마, 풀 카메 돌리세요.
멘트가 아직 안 뜨고 있네요.
카메. 자.
부활.
어허이, 원킬 났어.
찍었어, 찍었어.
일어났어요.
자, 할파스용 첫 레이드 도전 중입니다. 처음 잡아보는
딜 안
태백경이
할파스.
들어온다고 카메 안 감지 말고, 카메 끝나면 그냥 카메 바로바로 감아요.
네. 자, 할파스가
맞게
카메.
카메라 안 보여.
멘트를 전혀 안 한다. 멘트를 일단 해야 할 건데.
오케이. 이제, 멘트 안 떴는데.
일론 일어나.
부활.
오케이, 찍었어, 찍었어.
어허이.
자,
확실히 리스창 뜨면은 그때 부활 누르세요. 살아나는 거.
자기 피통이 움직이는지 봐줘요.
와, 씨.
부활.
자, 찍혔어요.
부활했어? 다시 찍었네.
부활.
저 찍었어.
한 번 더.
칩니다. 이거 찍혔어?
한 번, 한 번 더.
부활.
내가 찍어줄게.
제가 찍었어요, 그냥.
일어났어? 일어났어?
일단 용 잡을 때는 카운터랑 부활이 제일 중요해요.
내 걸려.
일어나서 천천히 일어나야 돼.
그때는 한 번 더 죽으면 돼.
렉 걸리면 이거 됐다는 거야.
리스탕 뜨기 전에 일어나면 터버려, 캐릭.
카운터랑 부활이.
한 번 더 죽고 저거 하면 돼.
아리엘 죽으면은 살려줘.
천천히 가는
가방 찍었어.
어허이.
뚱인데 찍었어.
아, 그만, 그만.
천천히 일어나. 내 걸려.
서포 해줘, 부활 좀.
멘트 한다.
어.
오.
자, 멘트 합니다.
저 죽었어요. 저 먼저 부활 좀.
나 찍었는데 형 찍어줘.
자, 오,
반항 찍었어.
갑자기 아파지는데?
원래 이거 늦게 떴는데.
어.
좀 빨리 떴다.
아, 그래요?
다 찍었어.
태훈이 형 내가 찍어줄게.
갑자기 아파진다?
다 찍었어.
우리 개신궁 좀 찍어줘. 나 부활 좀.
안 찍혔어. 누르고 있어.
발광 시작했어.
판도 찍었어.
발광 시작했어.
다 찍어줘.
화면 감아요.
일단 버프라도 열심히 돌립시다.
꿀판도 넘어갔어. 찍어줘요.
이거 빼야 되겠는데?
찍는데요, 찍을게.
자, 물약 부활.
둘 다 찍었어.
들어갔어.
부활. 야, 할파스가 피통이 엄청 크구나.
멘트 화면.
자, 부활.
부활 좀. 저 먼저 부활 좀.
찍었어. 해봐라 찍었어.
부활.
이터 찍었어.
아, 나 또 죽었다.
일론 찍었어.
이터 찍었어.
부활.
천천히 하나.
눈 돌렸어요.
아따, 렉 보소.
차단 한타부터 이거 발라가 나.
자, 부활.
찍었어.
다리오 찍었어.
차단에 세고 좋죠, 형님. 의심하지 마세요.
와.
이터 찍었어.
안 들어왔어요.
또 죽었다.
다시 찍었어.
아까부터 살려줘요.
아직 안 들어왔어요.
부활.
길인가?
이파에서 찍어줘야 돼.
형님, 야, 원래 이렇게 몸빨이 좋아?
못 잡았잖아, 어디도.
어디 잘한다.
자, 거의 잡아간다.
멘트는 빨리 넘어가는 거예요, 형님? 괜찮네?
거의 거의 뭐 잡을 때 되지 않았나?
찍어줄게요.
거의 잡을 때 된 것 같은데. 빠따가 부족하다고?
물론 찍었어.
저부터 형.
이터콩을 찍어야 되는데.
이터 찍을게. 찍었어.
상기사님 부활 좀.
부활
어허.
다 찍었어. 내가 다 찍었어.
어허.
찍었어.
찍었어.
아, 이거 내가 빠지고 격수가 들어왔어야 되나? 그러니까 빠따가 부족하다는 거는 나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내가 프라임 버프 때문에 괜찮을까 싶었는데 나보다 더 검사나 다른 분들이 들어왔어야 되나 싶기도 하다.
인형 버프하기. 아, 넘어가.
아리오 찍었어.
네, 군주님 찍었어요.
자, 여기서 넘어가야 될 것인데.
태훈이 형 피 있는데 죽었어.
오.
멘트는 계속 하고 있어.
배져버려가지고.
멘트는 계속 뜨고 있어요 지금.
찍었어.
아리오 찍었어.
상기사 찍었어요.
멘트는 계속 하고 있다. 아, 그래요? 저희 혈에도 할파스 가보 지금 3, 4명 된다. 한 3, 4명 있어요.
전에 일어나면
정각 확인.
네, 많이
치다 보면 죽는다고.
이벤트 정각.
치다 보면.
어우.
소프에정 찍었어.
야, 이거 MP가 딸리는데?
먼저 찍어주세요.
왕방방 찍었어.
아, 독.
물약이 딸리는 게 아니고 MP가 너무 딸리는데?
아, 움직이면 안 되는데.
어따 아프다.
뭐야, 뭐야, 거예요?
꼬리 쪽으로부터, 꼬리 쪽으로부터. 머리 말고.
아니야, 이제 꼬리 쪽이 바뀌었어.
바뀌었다, 바뀌네. 도네, 돌아.
오케이, 들어왔어?
나 또 죽었어.
어허이.
해봐라 찍었어.
야, 쉽지 않네. 쉽지 않네.
법사 개신풍부터.
나 부활 비리야.
나 비리야.
올 전멸될 때까지는 끝까지 잡아봐야죠. 올 전멸 때까지.
1번 둘 다 죽었다, 우리.
다 찍었어요, 내가.
매트는 뜨고 있어, 멘트.
3번.
야, 난 MP가 저렇게 딸릴 줄 몰랐네.
예전 할파스 빡실 때보다 그렇게 뭐 빡친 거 같지 않은데.
찍었어.
아, 찍었어.
어디 있는지 몰라.
나 콜.
그냥 가봐야 되겠는데.
어허이. 아직 올 전멸 안 했어.
그만.
소프에정 찍었어.
아직 올 전멸을 안 했다.
어허.
좀 더 파이팅 합시다.
와.
쓰러지는 거 봐. 와.
잡힌 줄 알았어.
아리오 찍었어.
그러게 할파스가
찍었어요.
화가 많이 났나 본데요? 화가 많이 난 것 같아.
응, 앞으로 20분 더 치면 돼.
네.
소프에정.
졸라 세진 건가?
어허이.
아리오 찍었어.
간판전 찍었어. 근데 이거 이번에서
안 넘어가는가 보다.
좀 늦게 나왔어요. 다른 데도. 이거 영국가 맨 처음에.
이게
간판전.
뛰었어.
뭔가
개신통, 개신통. 오케이.
어이, 잠못 떴어.
와, 나
또 죽었다.
다 찍었어.
오케이.
잘 찍어줘.
4번 찍었다.
일어났어.
나 죽었어.
아, 아리올 먼저 찍었다.
쿨되면 찍어줄게, 쿨되면.
아리오 일어나서 이거.
윤 돌렸어.
해봐라 찍었어.
나 일어났어.
저기 내가 찍을게.
일어났어.
많이 먹고.
아리올 찍었어.
아니, 잡고 있어.
오케이.
3기사 찍었어요.
자, 다음 단계로 왔어요. 잠목도 떴다.
간판전 찍어줘야 돼.
지금 아리오 캐리랑 벌 안
독까지 왔고, 그 다음에 잠목까지 오고.
4번 찍었어.
소프에정 찍었어. 부활.
그 다음에 뭐래?
갑자기 미래니까.
야, 이거 프라임 돌릴 MP가 없겠는데?
4번 찍었다.
아리오 찍어놨다.
쿨이라고 말하기 전까지는.
위기하니.
저 죽었어.
간판전 찍었어.
4번 다 넘어갔어, 법사까지.
빨리 부활해줘야 돼.
4번 두 개 다
오졌네.
안 들어왔어요.
와.
천천히 천천히.
찍혔어?
해봐라 찍었어.
네.
3번이 4번 한번 찍어줘야 돼.
MP 오링 났다. 부활 300장 들고 와서 300장.
부활 속도는 안 빠른데 좋은데.
멘트.
멘트 바뀐 것 같은데?
상사님 찍었어요?
뭔가 변했다.
찍었어. 쪽쪽에서.
멘트가 뜨기는 하는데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잘하고 있어요.
4번 1번 다 넘어갔어.
네.
프라임만 돌리기도 쉽지 않네.
3만원 초대.
멘트 떴다.
저도.
찍었어.
렉으로 막 튕기고
넘어갔어.
뚱이 찍을게, 뚱이.
일어났어.
막 그런 현상이 있나 봅니다.
나도 찍었어, 지금.
꿀판도 찍어줘. 길이야.
아리오 방금 다시 넘어갔어.
장기사 다 꿀판도 똥인데요.
나 쿨 돌아오면 찍을게.
다 찍었어.
오케이.
키우기 찍어줘.
됐어.
우리 오, 야 고작 이집 야.
오! 오들아.
멘트 떴어.
뒤져라.
카메.
오.
나 죽었어.
2타 찍었어.
멘트 떴다.
천천히, 천천히.
법사 찍었어.
빨리 나도 죽었어.
나 넘어갔다. 일어났어.
오,
야, 넘어간 거야.
많이 왔다. 많이 왔다.
넘어간 거야 이거.
개신풍.
오, 좋아.
다 찍었어.
오, 좋아.
개신풍 찍어줘.
오, 좋아. 바뀌었어.
밟혔다, 밟혔다, 밟혔다.
밟혔어. 움직여줘.
좀 빠져줘.
6번
빠져, 빠져, 빠져. 빠져서 부활부터.
6번 빠져주고, 오케이.
아, 내가 블릭 땡겼어.
치지 말고 좀 빠져가지고 다 밟혔다고.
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부활해서, 부활해서.
빠졌다.
나 지금부터
찍을게. 2타 찍었어.
어.
1번 8번 살려줘.
아, 또 누웠어.
아리올 찍었어.
아리오 바로.
부활하고 있어요.
아닌데, 나 6번, 아니 5번.
됐다, 이제 찍어봐요. 1파티.
5번 부활 좀.
헤베또 좀 빠져봐봐요. 이거 밟힌 것 같아. 부활, 빠른 부활.
상세형 찍어줄게요.
어허.
오케이. 나
면 돌렸어.
붙어, 이제 붙어. 붙어. 붙어요.
와, 나 또 죽었다. 아씨.
법사는 100%
오, 좋아. 많이 왔어.
정강 다시 주세요. 정강 끝났어.
마지막에 못 뜬대요.
카운터.
아리올 변신.
많이 아까 먹어가지고
말을 해.
다들 막 뭔가 모질라나봐 이제.
카운터는 안 떨어지네.
저 죽었어요.
2타 찍을게.
안 찍었어.
그래 좀 죽었다. 겁나 단기전이.
어허.
1번 다 죽었어. 아리오 찍었다.
아래 거 때렸어.
그러니까 이제 승부 봐야 될 것 같은데.
죽었어. 나도 죽었어.
아직 안 들어왔어요.
3 안 찍겠냐? 다시 찍을게.
네, 들어왔어.
아, 부활도 몇 장 없다.
오케이.
멘트는 하고 있어.
해바라 형 누운 거 내가 찍어줄게.
나 8번 찍을게.
5번.
아리올 찍었어.
안 들어갔어?
해바라 찍었는데?
나 이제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는데?
어. 다시.
딜 넣어봐요, 이거. 딜 넣어봐요, 그냥. 타겟 꺼봐, 타겟.
이거, 네.
좋아. 부활하고 있어.
찍었어.
나 딜.
얘도 아픈가 봐.
어허.
나 상기사 찍을게.
너 아리오 찍어.
나 찍었어.
아리오 찍었어.
할파스가 화가 많이 났네.
네, 아파서 깎이는 것 같은데.
와, 몇 명이나 죽었어? 와.
아유, 죽었다.
우리 부활.
내가 다 찍었어.
자, 자분이 부활. 자, 부활부터.
깜빡 내가 진짜.
다 일어났다.
오케이.
몸에 용버프 끝나고 버리네.
자, 잡목 떴다.
뭐야, 나 3에 다 썼어?
통통아 힘써, 힘내.
와, 3에 다 썼네.
부활.
눈 뿌려, 통통아. 통통이 죽었다.
세배턴 살릴게요.
최고이모터 살려줘야 돼.
살리긴 했는데 M이 없어.
와.
저 죽었어요.
이번에 많이 죽었다.
우리 전멸.
이터부터 살려줘야 돼.
와.
한 명만.
우리 쪽 법사.
와, 오졌다.
안 돼, 빨리 부활 찍어봐.
부활부터 해야 돼. 우리
용버프가 떨어져서 그런 것 같아, 지금.
아리오 부활, 제발. 아리오 부활.
부활 드릴 거야.
부활 찍어야 돼. 부활했어, 부활했어. 한 명 부활했어. 부활 찍어야 돼. 부활했어.
오케이.
자, 일어나면 부활 찍어요.
5번 부활 시켜줘. 내가.
오케이.
좋아. 아니,
부활부터.
모두가 찍었어.
전멸 안 됐어.
부활.
아, 나 죽었다.
부활.
살아나고 있다.
한번 찍을게.
자, 부활되고 있다.
1번 불량, 1번 불량.
소프존 찍었어요.
자, 부활되고 있어.
반항 찍을게. 반항 찍었어.
이제 한 10분 남은 것 같아요.
이터 찍었다.
반항 찍을게. 오케이.
아, 나 부활 비비야.
내가 보기에는 이게 빠따가 엄청 좋아야 돼. <laughs>
간판 좀 찍었어.
간판.
똥 찍었어.
이 할파스가,
아우.
4번 찍었다.
저 할파스가 그 피회복이 엄청 빠를 거야. 그래가지고 빠따가 엄청 좋아야 되네. 웬만하면 이제 검사 창기사 할파스 가부 있는 분들부터 해가지고 그렇게 잡으라고 해놓은 것 같은데.
맞바 찍었어.
이 다음에 패턴 뭐야?
내가 찍을게.
진짜 빠따 엄청 좋아야 돼. 이거 잡으려면. 이게 조금씩 피를 깎아가지고 멘트가 뜨기는 뜨는데 <laughs> 이 정도로 오래 걸린다는 거는 저희가 빠따가 좀 부족한 거야. 끝까지 한번 파이팅 합시다. 우리 여러분들 다 열심히 하고 있어.
그냥 어거지로 가야지 뭐.
와, 17장 남았어, 이거.
딸내미들까지 왔다.
이터 찍을게.
와, 찍혔어.
자, 블레이드 판쇼 다 넘어. 어이, 미안.
오호.
회사가 찍었어.
네, 블레이드 판쇼 막 다 날려봐요. 있는 거 없는 거 그냥.
안 죽는구만. <laughs> 안 죽는구만.
카운터.
와.
깔끔하다.
1파티 전멸?
와.
한 명 남았는데.
이게 40분 그 버프 안에 쇼부가 나야 되잖아요.
오호.
잠깐만. 우리 용버프 있냐?
진짜 사라졌어?
됐어, 됐어.
왜 없어도 돼, 그냥.
니 싸자.
니싸.
아이고, 뒤다.
수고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번에 소모품 더 챙기자. 챙겨보고, 용, 버프, 그거.
아니, 이거 언제까지 있는 거야?
응?
언제까지 있는 거야?
응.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 나 혼자 남았네. 이놈의 할파스 그냥 아주 그냥 죽여버릴까. 자, 오늘 우리 할파스를 처음 잡으러 왔어요. 처음 잡으러 와가지고 엉덩이 때리고 있다. <laughs> 준비도 약간 미흡했고 그것도 좀 그렇지만 이 할파스가 웬만해서는 안 죽네. 빠따가 엄청 좋아야 돼. 오늘 저희가 좀 빠따가 좀 부족하네요. 제가 프라임 스킬을 좀 돌리려고 파티를 한 것인데 저 대신 검사나 다른 분이 더 들어와가지고 그런 것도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여튼 빠따가 좀 부족했다. 이번에 이렇게 처음이라 가지고 그렇고 다음엔 좀 더 신경 써가지고 한번 도전해 봤으니까 다음엔 준비를 좀 더 잘해가지고 다시 도전하도록 합시다. 자, 1차 도전 실패. 할파스 도전 실패. 어허이, 섭섭한데. 멋있네 할파스. 섭섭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